스트레칭으로 허리 통증 잡는 법. 두 번 터치해서 허리 스트레칭으로 통증을 잡으세요. 여러분, 허리 통증 때문에 일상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? 계속 약만 드시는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. 사실 허리 통증의 주된 원인은 잘못된 자세에서 시작됩니다. 장시간 앉아 있거나 구부정한 자세가 반복되면 허리가 쉽게 무리가 오죠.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입니다. 이 동작은 허리의 긴장을 풀어주고 골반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는 고양이소 자세로 척추의 유연성을 되찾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천천히 움직여보세요. 세 번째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이 동작은 다리 뒷근육을 늘려주면서 허리의 부담을 덜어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. 모든 동작은 반동 없이 천천히 호흡을 맞추며 진행해야 부상의 위험이 없습니다. 아플 때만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부터 매일 5분 내 허리를 위해 시간을 투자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스트레칭 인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